야, 혁진이가 산대.
뭐를?
아이폰 십사.
안 사. 내가 어딨어.
아, 혁진아. 아, 혁진아, 빨리 안 들어가?
안 들어가.
안 들어와? 야, 재수.
주민성 불러.
주민성 뭐.
팔이야? 팔이야, 뭐야. 노래 불러, 노래 불러, 노래.
야, 이 새끼야, 야, 이 새끼야.
아유. 아. 너 삼,
얘가 장애지, 그럼.
너 시끄러워.
얼마?
너 그런 말 또 어디서 배웠노?
야, 혁진아, 전화 안 불러.
너 점 보여준다. 너, 내 말그 부셨지, 어제. 너 그래 나한테 메시지 왜 보내? 하루 왼종일 메시지 보내고 옌복, 십복, 족복을 하더라. 아니, 너가 나한테 어제 메시지 보냈잖아. 그죠? 그죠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얼른 들어가. 들어가. 아.
진짜 안녕.
어. 어, 아니야, 쎄.
아, 짱 깡까! 진짜 되게 약하다.
쎄. 뭐는? 너 잠깐만 아까, 아, 뭐야, 이거.
자리에 앉습니다.
야!
자리에 앉습니다.
야! 안녕.
자리에 앉습니다. 자, 자리에 앉습니다.